이때까지 줄곧 기다려왔던 대홍포 차전이 오늘 들어와 가지고 한번 시험해 보려고 합니다. 무이암차는 산차로 된 걸로 지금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무이암차 차전은 좀 생소할 것 같지만도 이미 1997년도에 처음으로 시장에 등장했던 겁니다. 이게 어떻게 차전으로 등장했느냐 하면은 1995-6년경에 그 진덕화 선생이 곤명에서 열리는 송년차회에 갔다가 현지에서 보이차, 병차와 타차, 전차들을 보게 되었어요. 그걸 보니까 송나라 때 무이산에서 용봉단차를 만들었던 그런 것과 이 매치가 되면서 무이산에서도 이런 형태의 차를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 무이산으로 돌아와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그게 잘 안 됐었어요. 그래서 96년도에 다시 하관차창에 가가지고 이 귀납차 만드는 법도 배우고 거기에서 귀납하는 기계를 구해서 오려고 했던데 지적재산권 문제 때문에 기계를 못 구해왔습니다. 그래서 무이산에 와가지고 이런저런 여러가지 재료들을 사가지고 직접 이 차전을 만들 수 있는 기계를 스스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 차전을 찍어봤어요. 찍어보니까 성공이 되었습니다. 97년도에 이 차전을 성공하고 난 뒤에 당시에 중국에서 차 쪽으로는 내놓으라는 학자분들, 즉 장천복 선생, 임지형, 첨재금, 장임, 곽아령 등의 선생님들을 모시고 이제 감상도 하고 시험도 해봤습니다. 거기에서 시험을 하니까 산차로 되어 있던 무이암차나 귀납을 되어 있는 이런 차전이나 그 향기와 맛에 큰 변화가 없었다. 별로 변화가 없고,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놓으니까 차의 부피가 굉장히 줄어들어서 좋고, 그럼으로 해서 운송하기에도 좋고 보관하기도 좋은 장점이 발견되고, 또 하나는 산차를 계속해서 보관을 하게 되면은 향미의 변화가 좀 약해지는 경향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귀납차에 대한 연구를 하니까 귀납을 해놓으면은 그 향미가 약해짐보다는 새로 이 산화가 이루어지면서 더 풍부하고 그 다음에 맛이 더 맑아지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걸 알게 돼 가지고 이 차전을 97년부터 생산하기 시작해서 99년까지 한 3년간에 걸쳐 한 7,000건 정도를 만들었습니다.
그리고 2001년부터인가 무이성에 취직해 가지고 무이성에서 일하면서부터 한 5년 동안 쉬었다가 2005년도에 다시 그 북두암차와 애덕화 실험차장에서 이 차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 만들었을 때는 그냥 무이암차 대홍포 차전 아니면 무이암차 수선 차전 이렇게만 해가지고 연도 구별하기가 좀 힘들었는데, 2007년부터는 그 차에다가 띠, 해마다 나타나는 그 뱀띠부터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요 뱀 모양이 있습니다. 요렇게, 요 지 모양, 2008년도 지 모양부터 해가지고 쥐띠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는 이제 각 해마다 띠 문양을 넣어서 연도 구별을 하기 쉽게 했습니다. 그리고 2007년도에는 순종대홍포를 가지고 이 차전을 또 만들어 봤어요. 순종대홍포 차전에는 이렇게 쪼꼬리 모양으로 한 대에서 앞에다가 대홍포라는 글씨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또 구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는데, 오늘 도착해 가지고 이걸 한번 시험해 보려고 합니다. 통째로 넣자고. 어디 갔지? 진하게 넣고 먹자고.
걔 좀 작을 것 같다. 응, 됐어. 저기에서 본 민어. 우리 집에 한 달만 갔다 오면 기가 막혀시겠다. 뜨뜻한데.
이걸 끓여 놓으니까 처음에 탕이 입에 닿을 때 단맛이 빨리 느껴지고, 향기도 그 차전으로서 오래 묵었을 때 그런 진년의 약향보다가는 대추나 버섯을 끓여 놓는 듯한 그런 향이 올라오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끓여봐야 알겠지만도 지금은 좀 덜 끓었는 것 같은데, 굉장히 그 맑음, 그냥 차전을 우려 먹을 때보다는 지금 차가 많이 우러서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나중에 차라서 그런지 그래도 차탕이 많이 더 맑아졌고, 개운하다고 할까요? 개운합니다. 그래서 아직도 몇 번은 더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내포성도 좋고, 그래서 겨울에는 우려 먹다가 이렇게 끓여 먹는 즐거움도 또 하나의 차를 마시는 또 별미인 것 같습니다.